누가복음 사 장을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 절. 마귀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위 말씀에서 예수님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왜 듣지 않으신 것인가요? 돌 자체가 떡덩이가 되는 게 죄가 되는 것이 아니면 마귀가 시험한 것 자체가 죄가 되어 듣지 않으신 것인지요? 이것도 좀 좋은 질문이잖아요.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문둥이도 깨끗하게 하고 기적을 항상 행하시는 분이니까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잡수지 않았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말합니다. 아니, 너, 너가 하나님 아들이고 그렇게 능력이 있으면은 왜 그렇게 배가 고프냐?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여기에 떡이라는 것이 이 빵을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빵이, 빵인데 돌멩이하고 빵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이 돌멩이를 가지고 떡을 딱 만들, 빵을 만들어서 먹으면 될 텐데 왜 그렇게 배가 고픈 채로 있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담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졌잖아요. 그래서 마귀가 시험할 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탐삼, 탐스러운 나무이지라. 그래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탐스러운, 그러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아담 하와를 시험해서 그 세 가지 시험으로 아담 하와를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아담이 실패한 것을 회복하러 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마귀가 마귀에게 넘어진 시험을 예수님은 통과하셔야만 구세주로 합당한 자격이 있는 겁니다. 적어도 세 가지 시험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한 탐스러운 이걸 이겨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그래서 마귀가 시험할 때 그 배가 고프지만은 그 유혹을 뿌리치고 안 먹는 길을 택했잖아요. 그러게 해서 마귀의 시험을 통과함으로 예수님은 구세주로 합당하다는 것이 드러나게 된 겁니다. 이거 잠깐 좀 찾아봅시다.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팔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 삼았다. 두 돌입니까? 한 돌입니까? 한 돌입니다. 왜? 예수님은 유일한 구세주입니다. 이게 신약에도 그대로 인용되어 있는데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우리 구원의 기초, 인생의 기초를 삼으신 겁니다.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시험을 통과하여서 이긴 돌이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지만은 그 시험을 세 번이나 이기신 시험을 통과한 돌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귀한 돌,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니까 그 예수님은 유일한 구세주니까 정말 가장 귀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견고한 기초돌이니까 얼마나 견고하고 든든한지 절대 부수고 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공생애 당시에는, 예수님의 공생애는 하나도 흠이 없고 깨트릴 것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 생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어떤 것이든 하나도 꺾을 것이 없는 겁니다. 죄인의 뼈는 꺾였지만은 예수님 뼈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님은 구세주로 합당한 분이기 때문에 꺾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귀한 돌, 견고한 기초돌, 유일한 한 돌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시험을 통과한 돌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 받으러 갔고 처음부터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을 하신 것이요. 하십니다. 하십니다. 그래서 계획하셔서 시험을 통과시키, 일부러 시킨 거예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주리교 하고 난 이후에 최대한 극한이 있었을 때 어떻게 하는지 다 보는 겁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지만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건 하나님 아버지가 통과시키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걸 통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정욕을 이겼기 때문에 구세주로서 합당하다는 것이 드러난 겁니다. 지금은 마귀도 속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너 그렇게 재능이 많은데 어, 이거 재능을 교회에 사용하지 말고 너 돈벌이 안 한 재능에 사용해서 세상적으로 유명하게 돼.
영혼 문제는 부차적이야. 이게 속일 수 있는 거예요. 씨티 스터드 같은 사람은 크리켓 선수로서 그 당대에 제일 유명했거든요. 세상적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지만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모든 걸 포기하고 선교사가 되잖아요. 짐 엘리엇도 그 우등생입니다. 학교에서. 전도가 창창한 사람인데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순교당했잖아요. 자기에게 재능이 있지만은 육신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육신적인 것을 딱 이길 필요가 있는 거예요. 모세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마흔 살이 됐을 때 그는 인생의 결정을 딱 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해야 되느냐. 그 당시에 노예였으니까요. 아니면 에집트의 모든 걸 내가 붙잡을 거냐. 그는 스스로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모든 자기의 어떤 그런 모든 영광을 포기하는 길을 택한 겁니다. 예수님과 닮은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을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족을 애굽의 모든 부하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에집트 파라오 공주의 아들로 사십 년 동안 있었잖아요. 그는 엄청난 부와 영광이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파라오 공주의 아들이라 명예를 거절하고 잠시 죄악의 낙, 육신의 정욕도 포기하고 에집트의 모든 부와 안목의 정욕, 이것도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노예인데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했다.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능력을 더 좋아하고 기뻐했는데 이유는 믿음이 있으니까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일 경우에는 포기할 때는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원한 상을 위해서 육신적으로 그 좋은 조건이 있지만은 얼마든지 누릴 수 있지만 포기했잖아요. 예수님께서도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은 이 시험을 통과하는 것이 아버지 뜻이니까 스스로 안 먹는 길을 택하고 그 시험을 이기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사람 보면 세상적으로 정말 얼마든지 크게 성공할 수도 있지만은 교회가 부를 때 모든 걸 딱 포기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 밖에서는 막 천만 원씩 막 이렇게 막 엄청 돈, 돈 많이 벌던 사람도 교회에서 딱 부르실 때, 전도자로 부를 때 모든 걸 딱 포기하고, 월급이 조금밖에 안 되지만은요, 돈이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주님 뜻이기 때문에 그걸 딱 포기한, 포기하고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대기업에서 아주 좋은 데서 돈을 많이 받았지만은 그거보다 훨씬 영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걸 포기하려고 그러면 마귀가 시험할 거 아니에요. 야, 너 능력 많은데 왜, 왜, 왜 그렇게 하냐고. 그런데 그걸 탁 접고 할 때 그게 이제 시험을 이기는 거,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능력이 있지만은 그 시험을 통과하는 것이 아버지 뜻이기 때문에 안, 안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보다 더 중요한 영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육체보다 더 중, 중요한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